이 친구들이 요즘에 제가 사용하는 클렌징 제품들인데요. 여기 건 저도 처음 써봐요. 마녀 클렌징 밤은 처음 써보는데 원래 항상 오일을 사용했었거든요. 근데 한번 밤을 써보고 싶어서 새 거를 오늘 여기 가지고 와서 뜯었어요, 처음. <clears throat> 그리고 폼은 러쉬 moisture face wash를 사용하고 있고요. 이렇게 첫 번째 케어가 끝나면 스킨은 바이에콤, 그리고 에센스는 홀로니 혹은 오어스 앰플을 사용을 하고요. 그 다음 에스트라 너무 많이 썼어요. 이건 아까 공항에서도 더 쪼끄미 버전으로 들고 다니면서 틈틈이 발라주는 아이입니다. 이건 비디비치 립밤인데요. 보시면 색깔이 약간 있어서 생얼에 바르기 아주 제격입니다. 씻고 올게요. 짜잔! 이 안에는요, 바로바로 제가 어제 다이소에 가서 구매한 동남아 햇볕 이겨내기 프로젝트 팩들을 제가 사왔습니다. 이거 내가 이 노란색을 안 써봤었거든. 내가 이거랑 이 초록색이랑 파란색만 써봤는데 다이소 거예요.
다이소 거야? 우와.
하고 안 하고 확실히 달라.
왜 뭐가 좋아?
촉촉해. 촉촉하고 그냥 로션 바르고 자는 것보다 이렇게 타지에 와서 물 바뀔 때는 확실히 팩을 해주는 게 저는 낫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여기 와서 타니까 멜라토닌 팩이랑 진정, 네, 쿨링 진정 이렇게 갖고 왔고, 그리고 이제 이거 귀찮으면 안 할 수도 있으니까 나 여기 시카 브랜드 엄청 많이 쓰거든.
좋다. 진정, 진정.
이 VT 여기가 진짜 괜찮아요.
좋아요, VT.
나는 여기 니들샵보다 팩을 더 많이 써. 똑같이 VT 이거는 이제
오늘자 내가 썼죠.
맞아, 이거 지연이가 오늘 이거 하나 썼는데 다이소에서 산 건 줄 몰랐다고 했던 바로 그.
좋아요.
그리고 이것도 샀어. 내일 우리 시내 투어 할 때 이것도 하나에 5,000원밖에 안 해.
알차게 잘 썼네. 하나 뭐 이렇게 달라요, 색이? 무슨 효과가 있나요?
하나가 워터프루프였는데? 아, 이게 calming waterproof super aqua 선크림. 수영장에서 놀 때는 이거 뿌리고 내일 시내 투어 할 때는 이거 뿌려보자, 내일.
좋아, 좋아, 좋아.
지금 저 오늘 했는데 나름 피부 괜찮지 않나요, 여러분? 팩하고 했더니 그래도 나름 얼굴이 많이 그렇게 붉은기가 올라오진 않은 것 같아요.